유익한 함께해요.
이 나이에서 아니라는 그 다음에
해외로 나갔을 때는 정말.
저희 세대도 이제 완전 다른 세상을 이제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는 여전히 사람이 사는 곳이고 사람이 함께 해결해야 되는 곳이라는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익활동 필요한 거예요. 인간 중심의 세상을 만드는데 진짜 필요한 일이에요. 변화하지 않아 생기는 불만을 선택할래? 아니면 변화해서 생기는 불안을 선택할래? 이렇게 묻는 장면이 나와요. 내가 살아가는 방식과 생각하는 방식이 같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변화해야 된다 그러면 철저하게 변화하시고요. 내가 지켜야 되겠다 그러면 철저히 지키시고 이러면 좋겠어요.
최저 연령 육십오 세, 최고 연령 팔십이 세. 예, 이게 저희 마을 부녀회입니다. 고령자의 앞으로 가야 할 길 어떠냐? 우리의 행복과 일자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 어떤 물건을 만들 거냐? 그래서 저희는 마을에서 농사 짓는 것만 음, 원재료로 쓴다. 농사 짓는 게 떨어지면 판매 중지. 그래서 매출이 좀 떨어져도 우리는 행복하다. 왜냐? 우리 목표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어우러져서 같이 일하고 같이 생활하고 같이 느끼는 것이니까. 그래서 함께하는 거에 가장 가치에 중점을 두고 있는 백석월미 영농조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녀가 저희 학교에 또 다니지만 엄마의 심정과 그리고 이 땅의 교육을 하는 교사로서 그리고 어른으로서 굉장히 이 자리에 같이 고민을 나누고자 그리고 또 저희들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엄마들의 현수막 재활용 모임 미싱유입니다. 어떻게 하면 현수막을 잘 재활용할 수 있을까? 그리고 엄마들끼리 하다 보니까 어, 어떤 걸 해야 가장 쉽고 편할 수 있을까? 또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전혀 그렇게 되지
하시기 때문에.
더 용기를 낼 수 있는 그런 사례들이 저희 주변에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그 변화 속에서 활동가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작은 변화가 큰 물결을 이뤄낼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많은 걸 얻어가게 됐어요. 공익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이 이 사회의 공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유익한 변화.
함께해요. 공익! 파이팅! 유익한 변화 함께해요. 공익!